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3일입니다. 올해는 후반 부분에 이런저런 사건들이 많다 보니까 크리스마스가 좀 느껴지지 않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리고 오늘하고 내일까지 영하 4도까지 떨어지고요. 밤 온도가 제일 낮은 온도만 우선 이야기할게요. 영하 4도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그 다음 날하고 그 다음 날은 영하 3도, 0도까지 훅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바깥에 노숙 한번 이틀 정도는 해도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작년 같은 때만 돼도 영하 4도만 돼도 제가 내놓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일도 바쁘고 뭔가를 얘네들을 챙겨줘야 하는 일들이 생기니까 다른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요. 와, 얘네들한테 다 투자를 할 수가 없어서 한 번에 내놓는 거를 한다고 해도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를 다시 들이고 내놓고를 반복한다 그러면 그것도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냥 오늘 내일까지는 그냥 놔두고요. 그 다음날 수요일하고 목요일 날은 한 이틀 정도는 바깥에 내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전부 다 이 모든 아이들을 다 건드리는 건 아니에요. 여기 이게 안에 베란다 안에 딱 여기 자리를 잡고 있는 아이들은 건드리지 않고요. 지금 거실에 보면 세 번째 방에는 불을 떼지 않으니까 거기에다가 창들을 놔둔 게 있어요. 지금 창들을 이제 물을 먹입니다. 창들을 진작에 물을 먹였어야 하는데요. 물을 다른 애들한테 이제 밀려가지고, 와, 그 다음에 일에 또 치고 결혼식도, 조카 결혼식도 있어가지고 이래저래 좀 바빴어요. 그래서 오늘 정리해서 내놓았습니다. 내놓고 그 다음에 한 번에 들여놓는 걸로 만들어가지고 창들을 다 그 안에다가 넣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요. 지금 물을 주고 있어요. 이제 걔네들이 물을 다 이틀 정도를 다 먹고 나면 수요일, 금요일 날 노숙을 하고 다시 들어왔다가 그럼 다시 영하 6도까지 또 떨어져요. 참 이게 커트라인에 제가 노숙할 수 있는 날씨가 될 것 같다라는 그 커트라인에서 진짜 좀 이렇게 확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고 바깥에서 얼쩡얼쩡거리는 그런 온도? 그래서 좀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낮에는 내놓고 밤에는 들여놓고를 하면 되긴 한데 저도 많은 양을 계속 그렇게 하기에는 힘들어서요. 예전 같은 그런 정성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옛날에는 막 <laughs> 해 떴다 낮에 내놓고 <laughs> 저녁엔 들여놓고를 계속 반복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는 못하고 이제 덩어리로, 그러니까 며칠 동안 내놓고 며칠은 안에 있다가 며칠 동안 내놓고 이런 거를 하려고 그나마 그래도 조금이라도 내놓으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말이 버버벅 거립니다.
구름만 껴있다가 햇살이 또 이렇게 싹 들어오니까 다육이들 문을 열어놔도 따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요런 아이들 갖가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참 좋을 텐데 뽑아서 드는 것 자체가 안 됩니다. 최대한 바짝바짝 붙여놔가지고요. 얼굴에 간섭도 많고 앞에서부터 하나하나씩 들어 올리지 않고서는 얘네들을 올릴 수가 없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아침에 지금 오늘은 운동을 못 갔습니다. 늦잠을 자서 9시 반, 10시가 다 되어가는 가운데 있는데 그러면 햇살이 지금 떠가지고 비스듬하게 있거든요. 그래도 이 안쪽까지 햇살이 오지 못합니다. 그냥 밝은 쪽이에요. 얘가 햇살이 있다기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달이죠. 지금부터 12월 달은 빼고 1, 2월 달까지 하니까 두 달 반, 두 달 정도를 여기 안에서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조금 걱정이 된다는 거는 얘네들이 햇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얼굴 변형이나 이런 게 좀 없기는 한데요. 햇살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봄에, 제일 봄에가 많이 타거든요. 봄에 내놓을 때 타는 걸 좀 걱정한다는 거, 그게 좀 있을 뿐인데요. 그래서 저는 2월 달에 좀 추운, 우리가 좀 춥다 할 때 영하 3도, 4도까지 떨어진다고 해도 노숙할 수 있을 때, 그렇게 됐을 때부터 내놔야지 한낮에는 온도가 햇살이 아무리 쨍하다고 해도 얘네들한테 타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저희 집 방향이 좀 안타깝다 하는 거, 앞동, 뒷동, 옆동 막 이렇게 그늘져 갖고 가린다고 그랬잖아요. 추위가 좀 사라질 때까지 가립니다. 이제 그게 또 조금은 도움이 또 돼요. 봄에는. 그 그늘이 좀 생겼다가 보였다가 생겼다가 보였다가 하니까 얘네들이 타는 게 조금 덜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타는 아이들이 조금씩 보일 거예요. 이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최대한 낮 온도가 뜨겁지 않을 때, 그러면 밤 온도가 춥습니다. 그럴 때부터 내놓고 키울 수 있게끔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창문을 계속 열어놔요. 한겨울에 창문을 계속 이제 열어, 문이 안 닫혔네요. 한겨울에 문을 계속 이렇게 열어두려고 제가 노력하는 거는 이른 봄에 내놓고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얘네들 안에 있어도 좀 불쌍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계속 추위와 싸워야 합니다. 여기는 맨 윗칸에 있는 아이들인데요. 여기는 제가 영상을 찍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제 키노 눈높이보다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요. 상세하게 찍는 것도 잘 되지 않는 곳입니다. 최대한 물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아이들 위주로 여기에다가 올려놨어요. 원래는 저쪽에 있는 살구민이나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기, 러블리 로즈가 저기 들어가 있네? 왜 내가 저기다 놨지? <laughs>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인데 아이고 또 생각 없이 넣었습니다.
요렇게 어느 정도 물을 좀 버틸 수 있는 아이들 위주로 넣는다고 해놓고 이렇게 생각 없이 또 보니까 또 그러네요. 그런 아이들을 넣어놓기는 했는데요. 그러니까 앞쪽에는 정리를 잘한다고 이제 생각하면서 했는데요. 나중에 뒤로 가면 갈수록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 얼굴 큰 아이들만 넣는다고 막 해가지고 나중에는 바쁩니다. 정리하는 게 너무 바쁘다 보니까 마구바자비로 <laughs> 막 넣었나 봐요. 아유, 물병을 들고 다니면서 물을 주기는 줘야 되겠죠. 찔끔찔끔 주기는 합니다. 간혹 20일에 한 번, 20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기는 해요. 아예 안 주고 키우지는 않습니다. 저는 한겨울에도. 그게 또 이게 보면 베란다 안쪽이, 이제 베란다 안에 있으면요, 어느 정도 온도가 돼요. 그리고 밤에는 오히려 낮보다는 더 따뜻합니다. 더 올라가요. 한 10도? 8도에서 10도 사이로 올라가요. 밤에 문을 닫아버린다고 한다 그러면요. 낮의 온도는 거진 밖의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은 이상은 영상 3도? 0도, 3도, 이렇게 5도 요 정도까지밖에 되지 않아요. 문을 항상 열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정도 온도면요, 얘네들이 물 반응을 하거든요. 그 정도의 온도라고 한다면. 그래서 물을 아예 안 줄 수가 없어요. 안 주면 얼굴이 말이 아닙니다. 요 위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찍는 것보다요, 하나씩 들어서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라즈하가가 꽃다발입니다. 아유, 너무 예쁘네요. 물을 주고 이렇게 들어왔더니요, 애들이 이제 물 반응을 조금씩 하나 봅니다. 얼굴에 생기가 더 돌고요. 바깥에 추운 날씨에 한겨울에 계속 있다가 안에 들어오니까 얘네들은 평온하죠. <laughs> 아무래도 저는 서 있기가 좀 추운데요. 얘네들은 평온합니다. 색깔에 물도 빠지고 초록초록한 빛감이요. 얘네들은 이제 자라려고 여기서 하고 있나 봐요. 온도가 한 며칠 동안 여기 베란다 안이 좋았나 봅니다. 랑콤도 여기에서 초록빛감이 올라옵니다. 한참 바깥에서 있을 때는 빨간 기색밖에 없었는데요. 아, 봄인가 이런 <laughs> 생각을 하는 걸까요? 얼굴에 이렇게 반질반질한 윤을 내면서 여기에서 잘 있어주네요. 베란다 안에서는 이래저래 지금은 현재는 좋을 거예요. 필요한 바람이나 좀 온도감도 있고 햇살이 좀 없다는 것 뿐인데요. 그럭저럭 여기 환경이 한겨울에는 제일 최적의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제일 그렇다고 하면 이제 저희 집에서 제일 이제 힘든 애들은 안에서 따뜻하게 하룻밤 지냈다가 바깥에 나갔다 하는 애들이 제일 힘들 것 같기도, 이제 제일 힘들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장소가 협소하다 보니까 걔네들이 안에만 있다 보면 더 안 좋으니까 제가 바깥에 내놨다 들였다가를 하는 건데요. 아, 사람이라면 저한테 뭐라고 할까요? 얼렸다가 <laughs> 녹였다가 그렇게 한다고?
제가 얼굴이 안 이쁜 아이들도 여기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 있는 판 위에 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예뻐지려고 조금은 변화도 있고 하지만 얼굴이 좀 작은 아이들 위주로 넣어놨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요 아이들을 다 뽑아서 하나로 합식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이르다, 아니면 제가 포기를 못하겠다 하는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보고 있으면 안쓰럽습니다. 저 뒤에 있는 빨간기가 있는 레티지아나 매직잼 골드 같은 경우는요. 위로 좀 올려도 되기는 하지만 얼굴이 지금 냉해로 인해서 얼굴이 엉망이라서 요 밑에다 내려놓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만 잘 관리해도 새로이 저한테 풍성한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처럼 데리고 온 것처럼 그럴 수 있겠죠. 요렇게 보면 소피아 같은데요. 여기 있는 아이가 소피아 같은데 안에 들어와서 좋았나 봅니다. 얼굴에 생기가 도네요. 물을 주고 나서 더 그런 거겠죠. 여기 있는 아이들도 물을 제대로 못 얻어 먹어가지고 얼굴을 제대로 못 키우고 한겨울을 맞아가지고 더 얼굴이 쪼그라드는 아이들 같아요. 요 아이들 건강을 한번 회복시켜 주려고 잘 보고 겨울에도 목마른 아이가 있는지를 확인을 잘 해야 되는 곳입니다. 병동 같아요, 병동. <laughs> 몸 관리해줘야 되는 병동. 옆으로 돌면 여기 위 칸 말고 요 바로 밑에 칸에는요, 몸 아픈 아이들이 더 있어요. <laughs> 얼굴을 관리해야 되는 아이들. 근데 여기 자리가 사실 영상 찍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엉덩이를 조금만 돌리면 뭐가 부딪혀요. 그래서 그 정도로만 보여드리고요. 여기 안에 들어와서 얼굴이 좋아진 아이들은 여기 에오니엄 속에 있는 아이입니다. 얘가 로즈 흑법사인가? 아? 맞나? 그럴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마리드 금인가? 아마 그렇고요. 또 있는데, 이런 아이가 또 있는데, 아니, 얘가 마리드 금인가? 아, 메두사 금인가? 아닌데, 제가 이름이 헷갈립니다. 요거 아이가 좀 더 있는데, 요쪽에 있는 아이, 이게 연두색이 있는 애가요, 얘가 할로윈이에요. 쟤도 커팅을 해줘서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이 얼굴은 작은데요, 목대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한쪽으로 치우치기도 했습니다. 요 아이를, 목대를 원래 이런 에오니움성 같은 아이들은 저는 저희 집에서는 꼬집기 형태로 해서 위에 부분을 잘라낸 걸 감춰주는 걸 제가 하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요. 농장에서는 보면 얘를 이제 번식을 해야 되다 보니까 위에도 살리고 밑에도 자구를 내는 걸로 하면 이 목대를 자릅니다. 이렇게 심을 수 있게끔 여기에서 이렇게 잘라요. 이 정도에서 이제 그런 걸 하는데요. 얘가 아무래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수형이 지금 제대로 잡히지 않았습니다. 얘 철, 그 동 같은 걸로, 철 같은 걸로 감아서 수형 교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 뭐 감아서 이렇게 억지로 올리고 내리고 뭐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얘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햇살을 한쪽으로만 보니까 얼굴이 너무 많이 치우친 것 같아요.
여기 스타벅스 금인 거 맞죠? 요 아이도 지금 와, 이거 꼬집기를 해주면 자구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가 너무 예쁜데 꼬집기 해주기가 별론데 어떡하죠? <laughs> 근데 얘가 얼굴이 3개밖에 내지 않아서 꼬집기 하기는 해야 됩니다. 더 풍성하게 키우려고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손이 잘 가지 않는 잘 못하는 그 꼬집기를 진짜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계속 미루고 있네요. 여기 있는 펜지는 얼굴이 아주 화사합니다. 이쪽에 오면 항상 보고 가는 것이 우리 아가들입니다. 아우, 무럭무럭 잘 크고 있네요. 예쁩니다. 지금 여기는 화장실 쪽인데요. 물 주고 있는 창들입니다. 요렇게 한 번에 내놓을 수 있는 요런 망을 구부러뜨려 가지고요. 양쪽에다가 요렇게 마감을 대충 했습니다. 이게 얘를 요쪽에서 끊어서 안으로 접어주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요. 요거 생각보다 이렇게 구부러뜨리는 게요, 생각보다 힘들고 여기 자르는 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laughs> 대충 여기 전선 타일로 마감을 하고 요 아이들 흔들리지 않게끔 꽉꽉 채워서 내놓았다가 들여놨다가를 하는 걸 만들었어요. 겨울에만 사용을 하려고요. 여기 있는 자리만 있다고 한다 그러면 겨울뿐만 아니라 사계절을 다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 생각이 드는데요. 위에도 올려놓고 해야 되는데 요 전체가 위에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안 돼요. 여기로 얘를 올려버리면 창문이 잘 닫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들어가려고 하면 기존에 달려있던 건 좀 더 커야 되거든요. 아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있는 다육이들입니다. 매번 하나씩 옮기기는 좀 힘든 생각이 드는데요. 창들이 지금 제가 베란다 안에 다 들여놓고 했던 게 일주일 전인가요? 저번 주였죠. 그때부터 계속 방 안에 있었어요. 얘를 빨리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얘도 바깥에 넣었다 뺐다를 계속 했어야 했는데요. 그걸 해주지 못하고 세 번째 방에 그냥 계속 놔두다가 오늘 아침에 좀 시간이 조금 이른 감에 조금 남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대에 제가 움직여서 여기 아이들 정리해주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요 위에 그 욕조 안에도 있기는 한데요. 걔네들 너무 못난이라서 그냥 지나가도록 할게요. 요렇게, 아이고, 여기 얘가 방구벌레인데요. 얘가 자꾸 들어와 있어요. <laughs> 요런 아이들이 숨어서 삽니다. 방구벌레 같은 경우도 얘네들도 즙을 빨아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요 벌레가 뭐 다른 거에 피해가 주지 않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고 냅뒀었는데요. 이런 아이도 쫓아내야 된다고 하네요. 전 몰랐어요. 요 아이가 계속 숨어 있다가 물을 주니까 이렇게 올라오네요. 요렇게 있습니다. 창들에 좀 몰골이 말이 아니죠. 목이 너무 마른데 계속 물을 못 주고 계속 해줘야지 해줘야지 말만 하고 해주지 못하고 계속 있었던 겁니다. 오늘 물을 주고 내일까지 여기에서 좀 말렸다가요. 저는 이제 그 다음날 수요일날 날씨가 좋아진다고 하니까 창들만 왔다 갔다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길게 한 일주일 정도나 뭐 4일에서 5일 정도 날씨가 풀려 있는 상태로 있는다고 하면 <clears throat> 얘네들 말고 못난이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요런 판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런 애들까지 다 내보낼 텐데 그게 아니라서 요 아이들만 왔다 갔다 해볼 겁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고요. 저는 이제 한겨울이라서 크게 해주는 거 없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손 봐줘야 하는 아이들이 있지만 우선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할게요. 저는 또 바빠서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육이 관리하신다고 많이 춥고 그러시죠? 건강부터 챙기시고 다육이도 보시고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